스테로이드 스캔들 이후 불명확한 은퇴, 그리고 다시 일 년 만에 더블유더블유에프에 컴백한 헐크 호건은 천구백구십삼 년 사월 사일 레슬매니아 나인 메인 이벤트 직후 갑자기 나타났다. 호건은 즉석에서 펼쳐진 더블유더블유에프 월드 챔피언십 타이틀전에서 이십이 초 만에 승리, 결국 먼 길을 돌아 다시 더블유더블유에프 월드 챔피언이라는 자리로 돌아왔다. 호건의 컴백을 위해 일월부터 물밑 접촉을 해온 빈스는 호건이 제시한 조건은 모두 들어주었지만 정작 호건과의 정식 계약을 체결하지는 못했다. 더블유더블유에프 계약서에 사인하지는 않았지만 더블유더블유에프 월드 챔피언으로서 벨트를 들고 하우스쇼 투어에 참가할 것이라 믿었던 빈스의 기대는 여지없이 무너졌다. 호건이 더블유더블유에프 월드 챔피언 벨트를 손에 든 채 향했던 곳은 머나먼 일본의 신일본 프로레슬링이었다. 호건이 신일본 프로레슬링에 등장한 것은 더블유더블유에프와 신일본 프로레스가 업무 제휴를 하던 천구백팔십오 년 이후 약 팔 년 만이었다. 호건은 천구백구십삼 년 오월 삼일 후쿠오카에서 그레이트 무타를 상대로 더블유더블유에프에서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며 십육 분 만에 싱글 매치에서 승리했다. 경기 후반부에 그레이트 무타가 호건의 leg drop을 카운트 투에서 킥아웃한 뒤 엑스봄버의 폴을 내주는 장면이 인상적이었다. 시합이 끝나고 더블유더블유에프 월드 챔피언 벨트를 들고 나타난 호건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은 발언을 쏟아냈다. 나는 더블유더블유에프 월드 챔피언에 다섯 번 올랐지만 이 벨트는 그저 크리스마스 트리에 붙은 장난감 같은 것이다. 내가 정말로 가지고 싶은 벨트는 그레이트 무타가 가지고 있는 아이더블유지피 벨트다. 혹시 내가 아이더블유지피 벨트를 손에 넣는다면 신일본 프로레슬링과 헐크 호건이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끈으로 묶여있다는 것의 증명이 될 것이다. 그리고 이곳 일본에서 전 세계의 뛰어난 레슬러들과 방어전을 치러 헐크 호건이 세계 최고의 레슬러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다.
미국에는 늙은 개에게 새로운 재주를 가르치는 것은 불가능하다 라는 오래된 속담이 있다. 하지만 나에겐 새로운 재주, 그러니까 새로운 기술은 필요 없다. 모든 기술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프로레슬링계의 리더로서 지금까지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이다. 많은 레슬러들이 사라지고 다시 돌아오기를 반복했다. 나는 한 번도 멈춘 적이 없다. 지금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일본에 돌아왔다. 그리고 테레비 아사히에서 방송하던 월드 프로레슬링 티비 인터뷰에 등장한 호건은 자신의 어깨에 걸쳐있는 더블유더블유에프 벨트를 가리키며 이런 것보다는 아이더블유지피가 더 가치가 있지 라며 소리쳤다. 그레이트 무타에게 자신의 더블유더블유에프 버전 피니셔인 leg drop을 kick out하도록 지시한 것, 그리고 인터뷰에서 더블유더블유에프를 깎아내리는 발언을 한 것. 이것은 이 모든 영상들이 모두 수일 내에 코네티컷의 타이탄 타워, 즉 더블유더블유에프 본사 빌딩에 빈스 맥맨에게 전달될 것을 예상하고 했던 행동들이었다. 호건은 이 일본 원정 스케줄을 자신의 레슬매니아 나인 컴백 조건으로 내밀었던 브루터스 비프케이크 그리고 지미 하트와 함께 소화했다. 자유신분의 호건과 브루터스 비프케이크, 지미 하트가 항상 세 명이서 한 세트로 움직이게 된 것은 바로 이 시기부터였다. 그리고 시합을 마친 호건은 후쿠오카돔의 백스테이지에서 기다리고 있던 에릭 비숍 더블유씨더블유 부사장과 접촉했다. 이후 호건은 썬더 인 파라다이스 촬영을 위해 올랜도의 스튜디오에 머물면서 브루터스 비프케이크와의 태그팀으로서만 하우스쇼에 출전했다. 더블유더블유에프 월드 챔피언이라는 자리에 엄청난 자부심을 가지고 있던 브렛은 벨트를 비하하고 타이틀전을 치르지 않는 호건이 눈엣 가시 같았다. 브렛에게 있어서 호건은 자신이 주연을 맡아서야 할 레슬매니아 메인 이벤트와 벨트를 모두 훔친 존재였다. 빈스는 호건의 자기중심적인 주장을 전면적으로 수용했고 모든 것이 호건의 생각대로 되었다. 브렛은 이 상황을 그렇게 받아들였다.
한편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더블유더블유에프가 급격히 추락해가는 것에 비해 라이벌 단체인 더블유씨더블유는 에릭 비숍 체제로 전환하면서 꾸준히 성장해가고 있었다. 당시 더블유씨더블유에는 안전매트 제거, top rope 기술 사용 제한 등 어이없는 규정들이 있었는데 에릭 비숍은 이를 모두 없애고 하우스쇼를 줄여서 재정을 아껴 티비 프로그램에 투자하고 피피브이를 일 년에 오, 육 회, 천구백구십삼 년에는 일곱 번의 피피브이를 개최하기에 이른다. 더블유더블유에프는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자리 잡은 사 대 피피브이 시스템을 고수하고 있었는데 레슬매니아와 썸머슬램 사이의 오 개월은 당시로서도 꽤 큰 간격이었다. 하물며 로스터가 극심하게 변화하는 속에서 장기적인 계획은 무리였던 더블유더블유에프는 레슬매니아와 썸머슬램 사이에 피피브이 하나를 더 추가하기로 결정했다. 바로 천구백구십삼 년 유월 십삼 일 오하이오주 데이턴에서 개최된 브렛하트, 레이저 라몬, 미스터 퍼펙트 등 여덟 명의 선수가 출전하는 토너먼트 킹 오브 더 링이었다. 참고로 오래된 매니아라면 알고 있는 사실이겠지만 빈스는 가끔 이벤트가 큰 도시가 아니라 소도시에서 진행될 때면 도시 이름을 언급하지 못하게 했다. 예를 들어 루이지애나의 라피엣, 인디애나의 포트웨인 등 작은 도시에서 이벤트를 개최할 때면 쇼가 작아 보이지 않기 위해 도시 이름 언급을 제한했다. 킹 오브 더 링은 오하이오 데이턴에서 개최되었는데 빈스는 이번에도 데이턴이라는 도시 이름을 직접적으로 거론하지 않길 원했기에 짐 로스와 마초맨, 바비 히나는 도시 이름을 직접 언급하는 대신 미국의 심장부라는 애매한 표현을 사용해야 했다. 킹 오브 더 링은 피피브이로서의 개최는 이번이 처음이었지만 사실 이벤트 자체는 천구백팔십오 년 시작되었고 돈 무라코가 아이언 시크를 꺾고 첫 우승을 차지했었다. 이후 팔십육 년 할리 레이스, 팔십칠 년 마초맨, 팔십팔 년 밀리언 달러맨, 팔십구 년 티토 산타나, 그리고 구십일 년 브렛 하트가 우승했었다. 그리고 이날 브렛은 준준결승에서 레이저 라몬, 준결승에서 미스터 퍼펙트, 그리고 결승에서 뱀뱀 비길로를 꺾고 두 번째 우승을 차지했다.
킹 오브 더 링 토너먼트에서 우승한 선수에게는 킹이라는 호칭이 주어졌는데 벨트와 관련되지 않더라도 강력한 스포트라이트를 줄 수 있는 방법이었다. 사실상 당시 더블유더블유에프로서는 헐크 호건의 스타파워에 집중하면서도 브렛을 회사 최고의 레슬러라는 위치에 유지시키는 좋은 전략이었던 것이다. 이날 브렛은 자신보다 더 큰 세 명의 상대와 총 사십칠 분간 레슬링하며 사실상 킹 오브 더 링 전체를 이끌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사실 브렛이 바로 전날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발목 부상을 당한 상태였다는 점이다. 브렛은 발목 부상을 입은 채로 밥 백런드와 삼십이 분짜리 싱글 매치를 치렀고 밥 백런드에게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의 첫 pinfall패를 안겨줬다. 이후 곧바로 비행기를 타고 오하이오에서 킹 오브 더 링에 참가했으므로 이십사 시간 동안 구백칠십 킬로미터를 이동하고 한 시간 이십 분간 네 명의 다른 상대와 시합한 셈이다. 브렛의 우승 직후 자신이 진정한 킹이라며 제리 더 킹 롤러가 등장하여 브렛을 공격했는데 이때 브렛은 실제로 부상을 입기도 했다. 더블유더블유에프가 이 시기에 새로운 피피브이를 만들지 않고 기존의 킹 오브 더 링을 피피브이로 승격한 것은 제리 롤러를 스토리의 새로운 인물로 등장시키기 위함이기도 했다. 제리 롤러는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까지 테네시 멤피스의 왕자로 활약하며 그때까지 늘 안티 더블유더블유에프의 입장을 고수했다. 때문에 제리 롤러와 더블유더블유에프의 만남은 팬과 관계자들을 놀라게 했다. 천구백사십구 년생인 롤러는 이 시점에 경력 이십삼 년 마흔세 살의 베테랑이었다. 제리 롤러와의 대립은 브렛에게 있어서 잠시 숨고르기 위한 상대였지만 하우스쇼의 메인 이벤트 상대로서는 매우 좋은 대전 상대이기도 했다. 제리 롤러가 더블유더블유에프에 등장하게 된 것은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시작된 더블유더블유에프와 유에스더블유에이의 파트너십 덕분이었다.
구십 년대 중후반 맹활약할 제프 제럿 역시 이 시기부터 더블유더블유에프의 모습을 보였으며 빈스 맥맨도 더블유더블유에프의 보스 캐릭터로 유에스더블유에이에 등장하곤 했다. 참고로 파파샹고는 킹 오브 더 링이 열리기 한 달 전인 오월 삼일 유에스더블유에이에서 제리롤러를 꺾고 유에스더블유에이 월드 챔피언에 등극했다. 이후 킹 오브 더 링 다크매치에서 오웬 하트를 상대로 방어전을 치렀으며 이들은 육 년 뒤인 천구백구십구 년 오버 디 엣지에서 인터콘티넨탈 챔피언십을 치룰 예정이었으나 당일 오웬 하트의 비극적인 사고로 인해 실현되지 못했다. 전체 아홉 시합 중 제육 시합에 편성된 더블유더블유에프 월드 챔피언 헐크 호건과 요코주나의 타이틀전에선 요코주나가 이 개월 만에 다시 챔피언에 올랐다. 호건이 출전한 타이틀 매치가 앞쪽으로 밀려나고 토너먼트 결승이 메인에 편성되는 상황을 누구보다도 강력히 원했던 것은 바로 브렛 하트였다. 경기 후반 카메라맨으로 변장한 하비 위플먼이 호건의 얼굴에 불꽃 공격, 이후 요코주나가 레그 드롭으로 호건에게서 승리를 따냈다. 호건과 요코주나의 경기에서 원래 계획은 심판이 교묘하게 요코주나의 승리를 돕는 것이었고 그 역할을 위해 일본의 유명한 심판인 타이거 하토리를 섭외하려고 했었지만 결과적으로 실현되지는 못했다. 호건이 벨트를 빼앗긴 후 바비 히난은 중계석에서 Hulkamania is dead, 즉 헐카매니아는 죽었다고 소리쳤다. 천구백팔십사 년 호건이 처음 챔피언에 등극했을 때 바비 히난의 파트너 고릴라 먼순이 Hulkamania is here라고 외쳤던 것과 완벽하게 대비되는 순간이었다. 한편 브렛은 빈스로부터 레슬매니아 나인에서 호건이 일단 챔피언 벨트를 가져간 뒤 썸머슬램에서 브렛에게 벨트를 넘기게 될 것이라고 전해들은 상태였다. 그러나 킹 오브 더 링에서 레슬매니아 나인에서와 마찬가지로 카메라 폭발이라는 깜짝 해프닝으로 요코주나에게 벨트가 넘어가자 크게 분노했다. 브렛은 당연히 자신이 썸머슬램에서 호건을 꺾고 챔피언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호건은 브렛과 시합할 생각이 전혀 없었다. 호건은 브렛 하트를 자신보다 체격도 등급도 아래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브렛은 화가 난 상태로 호건이 대기실로 돌아오길 기다렸고 호건이 브렛을 보고 아무 말도 하지 않자 욕설을 내뱉었고 호건은 말없이 경기장을 빠져나갔다. 이 킹 오브 더 링 이후 호건이 다시 더블유더블유이 피피브이에 출연하게 되는 것은 무려 구 년 후인 이천이 년 노웨이 아웃이 된다. 호건은 킹 오브 더 링이 끝나고 영국, 독일 투어에서 요코즈나와의 싱글 매치 시리즈를 가진 뒤 팔월 육일자로 더블유더블유에프와 결별했다. 당시 빈스와 호건 사이에 어떤 대화가 오갔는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호건과 빈스는 완전히 연락을 끊었고 호건은 일 년 뒤 더블유씨더블유로 이적했다. 이제 완전히 더블유더블유에프와 호건이 결별하게 되면서 진짜 호건 부재의 새로운 시대가 현실이 되어 움직이기 시작했다. 한편 브렛은 썸머슬램에서의 호건과의 타이틀 매치가 엎어진 것에 대해 빈스에게 항의했는데 빈스의 대답은 이러했다. 호건이 너에게 벨트를 넘겨줄 것이라고 했지. 그게 꼭 너와 호건의 타이틀 매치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빈스의 이 해명은 또다시 브렛의 분노를 사게 된다. 빈스가 호건의 차기 주인공으로 렉스 루거를 선택한 것이다.